여기는 동물세포로 할게요, 제가. 물론 식물이 골지 없는 거 아니야. 식물도 골지 있어요. 다만 분비가 활발하진 않아서요. 자, mitochondria의 각 구획화를 나눠라 라고 하면 mitochondria의 각 구획이에요. 바깥쪽이 외막. 그러한 외막은 엽록체도 그렇죠. 엽록체도 외막이 있고요. 그리고 내막이 있고요. Mitochondria의 내막을 crista 또는 cristae라고 이름을 붙인다면 그 엽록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거를 내막이라고 하는데, 엽록체의 내막은 좀 별도로 또 발달이 돼서 thylakoid 막을 따로 얘기를 합니다. Thylakoid membrane, thylakoid 막. Mitochondria의 crista와 thylakoid 막을 서로 비교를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막에서 전자전달계가 있고 ATP 합성효소, 양성자 농도 기울기가 만들어지는 화학 삼투적 인산화가 진행되기 때문이죠. 화학 삼투적 인산화, ATP 합성, 그걸 진행하는 건 thylakoid 막과 crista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troma, 내막으로 둘러싸여진 공간과 mitochondria의 기질, 이 두 가지에서는 다 산화환원 반응이 생겨요. 기질에서는 주로 산화가 핵심이죠. TCA 회로니까. 그 다음에 이쪽은 산화 환원은 무조건 생기지만 주로 환원 과정이고요. 그래서 CO2를 3탄당으로 만드는 환원 과정이 주가 돼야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광합성의 명반응을 thylakoid 막이라고 해야 합니다. 빛을 잡아서 ATP나 NADPH로 그 에너지를 저장하는 거고요. 암반응은 stroma라고 해야 합니다. 암반응은. 그리고 알코올 발효인데요. 이게 이제 효모로 치면 알코올 발효는 cytosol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해당 작용 다음에 한 스텝만 더 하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전자전달계, 여기서 전자전달계는 mitochondria의 crista와 엽록체의 thylakoid 막이라고까지 정확하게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화학삼투 인산화는 electron transport system이라고 하는 전자전달계와 ATP 합성 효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사건이다 라고 전에도 말씀드렸죠. 자, 그럼 다 했죠? 예, 걔가 마. 그러니까 마는 mitochondria의 내막이나 thylakoid 막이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라는 cytosol이고 cytosol. 알코올 발효는 cytosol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됐죠? 예, 암반응. 바. 명반응. 마.
자, 4번이었습니다. 5번. 세 가지의 cytoskeleton, 이게 세포 내 골격도 좋아하죠. 워낙 내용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들을 이제 서로 비교하면서 공부하는 게 필요해서요. 그러니까 이제 또 주관식 쓰는 요령을 좀 알려드리자면 이건 좀 간단하니까 제가 바로 갔습니다만, 이렇게 내용이 많으면 항상 구조, 기능, 그다음에 특징들 이런 걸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뭘 비교를 할까? 일단 정의도 들어가야죠. 구조하고 정의는 같이 가는데요. Microtubule, microfilament, 그리고 중간섬유 이렇게 세 가지로 세포 내 골격을 구분할 수 있으며 microtubule이 가장 굵은 관이고 microfilament가 가장 가는데요. 얘는 25나노미터의 직경을 갖고 있고 가운데가 관의 형태예요. Tubulin 관. 근데 얘는 그냥 두 개가 꼬여져 있는 형태로 7나노미터고요. 두께가 7에서 25나노미터의 중간 형태를 보인다 하여 중간섬유라고 합니다. 구성을 또 설명을 해봐야 되겠죠. Microtubule은 tubulin이 알파 베타 이량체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이량체에 GTP가 있어야지만 중합을 하게 됩니다. 중합을 하게 되면 이제 GTP가 GDP가 되죠. 이들은 액틴, ATP로 중합이 되고요. 서로 선호하는 단백질의 활성 인자가 다르죠. 저긴 GTP, 여기는 ATP. 이들은 그냥 섬유상 단백질이에요. 중간 섬유는. 단백질이 뭔가 이게 보시면 이게 중합, 중첩, 그러니까 뭉친 거란 말이야. 이거 polymerization. 그거 아니에요. 얘는 그냥 단백질이 섬유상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예제가 케라틴이었다고 아까 보신 것처럼, 그리고 핵 안에 있는 lamin 같은 단백질인데요. 이들은 굉장히 안정적이죠. 안정적이에요. 단백질 자체가 섬유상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역할을 하다 보니 기능도 여기서 이제 기능을 추론을 할 수가 있는데, 중간 섬유는 세포의 모양을 또는 또 그 세포 소기관의 위치를 고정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것보다는 약간 좀 이렇게 막아주는 거, 움직이지 못하게. 그래서 오히려 움직이지 못하면 또 역동성은 떨어질지 몰라도 안정하긴 한 거니까 바로 그러한 안정성을 만드는 것이 이 중간 섬유의 역할이라고 보고요. 이러한 중간 섬유를 구성하는 단백질은 세포마다 그 종류가 좀 다를 수 있다라고 합니다. Tubulin 같은 경우에는 세포의 중앙에서 사방팔방으로 뻗어 있고요. 일단 그것도 되게 중요하죠. Microtubule organizing center라고 있어요. 그래서 MTOC로부터 사방으로 뻗은 배치를 갖게 되고, 그런 배치를 갖게 되고 이들이 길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운반소낭들이 이 길을 따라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세포 소기관의 이동 경로입니다. 길의 역할을 하는 걸 우리가 경로라고 하죠. 이때 이들을 도와주는 단백질이 등장을 했고 그 단백질이 이렇게 안쪽 중앙이 마이너스 말단이라고 그래요. 바깥쪽을 플러스 말단이라고 하며 중앙 쪽을 향하고 가는 이 운동 단백질의 이름이 dynein입니다. 이 dynein은 ATP를 사용을 하면서 여기서 나온 에너지로 이동을 하게 되죠. 이렇게 세포소기관 이동 경로가 microtubule이고 저게 또 바깥까지 쉽게 확 뻗어 나오게 되면, 예, 그러니까 정자처럼, 이게 정자예요. 정자의 편모처럼 편모를 구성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세포 이동에도 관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tubulin입니다. Tubulin. 그다음에 microfilament는 원형질막 바로 밑에 위치하고 있게 되고요. 원형질막 밑에 위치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원형질막의 구조 변화는 다 얘가 하는 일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형질막의 구조를 지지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그리고 원형질막이 꿈틀거리고 뭔가 변화를 보면 그건 다 액틴이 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endocytosis, exocytosis도 얘네들이 도와주는 일이냐? 그럼요. 도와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자는 그래도 정확하게 들어주는 게 좋겠지? 소장 상피의 미세융모. 소장 상피는 그 정단면을 우리가 그걸 정단면이라고 하는데요. 소화관에 노출된 부분은 맨날 울퉁불퉁 울퉁불퉁 그려요. 바로 여기를 미세융모라고는 microvilli. 이렇게 원형질막의 독특한 모습을 갖추는 건 다 액틴 섬유가 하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세포 내 골격을 좀 충분히 설명드리지 않았나 싶은데요. 구성, 모양, 그리고 세포에서의 역할을 보게 됐죠. 그리고 얘가 모양이 바뀌면서 움직이는 게 뭐야? 아메바 운동. 그래서 원생동물이 또는 우리의 백혈구가 아메바처럼 움직이잖아요. 그런 아메바 운동이 microfilament가 지지지탱해 주는 겁니다. 다시요. 중간 섬유와 달리 microtubule과 microfilament는 중합체이다 보니 매우 역동적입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길이로 있는 것 같아도 얘네는 합성과 분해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한 역동성을 좀 잘 이해해 두셔야 합니다. 꼭 강조를 좀 하셔야 되고. 그래서 그 역동성을 보여주는 사례 알려드릴게요. 이건 지금 역동성이 없잖아. 여기서 이거 역동성이에요. 아메바 운동을. 그래서 갑자기 위족이라는 게 생기잖아. 위족이 뭐예요? 가짜발이죠? 여기서 액틴이 쭉 뻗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가짜발이 생겨서 쭉 뻗어가잖아, 같이. 이렇게 얘는 그런데 쭉 갔다가 또 쑥, 아까 여기 만들었던 애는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만들어졌다 사라졌다를 그런 역동적으로 할 수 있다고요. 그런 역동적인 모습의 또 하나가 세포가 분열할 때 중심체에서 사방팔방 이젠 방추사라고 안 하지? 이젠 microtubule이라고 그래요. 방추사를 뻗어가고 그것이 자기네들끼리 또는 염색체랑 들러붙게 되잖아요. 염색체랑 결합하게 되는 거. 아, 이게 동원체 미세소관인데 이들은 굉장히 순식간에 빨리 만들어지고 또 이 기능이 끝나면 소멸되기도 해요. 동원체 부착점 미세소관. 이런 것들은 매우 빠르게 만들고 빠르게 사라지는 역동성을 보여주죠. 그게 가능하다고요. 뭐 때문에? 이들이 tubulin의 중합체니까. 그러니까 그 동그라미 구슬이 또 뭉치기도 잘 뭉치지만 흩어지면 확 터지잖아요. 그래서 매우 역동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이들의 장점이에요. 중간섬유는 그렇지 않다니까? 중간섬유는 단단한 게 핵심이야. 자, 5번. 그 막 세 가지, 번호가 이상해졌다? 아, 저게 5번이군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제가 이래요. 아까 저쪽 칠판 쓰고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까먹었다. 그래서 여기서 보고 번호 올라가는데 번호도 까먹어. 큰일 났어요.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걸로 다 설명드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